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아파트 분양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광명에서 분양을 하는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분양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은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1957세대 중에 이제 일반 분양이 425세대, 지하 3층부터 지상 36층 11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이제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39제곱미터부터 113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인데 85제곱미터 이하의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그리고 113제곱미터 물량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입주 시기는 2025년 11월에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7호선이 있는데요. 7호선 광명사거리역 바로 인근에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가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 5구역의 개발, 그리고 이 지역 모두가 이제 재정비 촉진지구로 신시가지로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구축의 아파트들 그리고 구축의 이제 지역들이 새롭게 변모를 하면서 이제 인프라 시설들이 확충이 되고 이제 신시가지로 변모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광명에 있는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분양을 하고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명시장이라든가 광명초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어서 입지적인 장점은 반드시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정거장을 이동하게 되면은 철산역의 인프라 시설들을 또 활용할 수가 있고, 또 한정거장을 더 가게 되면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 수요가 주변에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가능한 핵심적인 입지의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광명 같은 경우에는 노후화됐던 그런 지역들이 계속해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앞으로 삶의 질이 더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주거 환경이 마련될 수 있을 그런 입지로 보여집니다. 주변의 시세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84A 타입의 분양 가격이 12억 7,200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제가 보면서 이 분양 가격이 다소 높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인근에 이제 미분양 물량이 나왔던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 같은 경우에는 34평형의 분양 가격이 10억 원 정도에 책정이 됐습니다. 뭐 거의 3억 원 가까이 분양 가격이 뛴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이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철산역과 인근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우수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2억 이상 저렴하게 분양을 했습니다. 시기가 물론 좋지는 않았지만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 분양 가격이 지금 보니까 상당히 싸다고 느껴집니다. 또한 주변의 구축 아파트 쌍마 한신 철산역 초역세권의 아파트는 30평형의 실거래가가 한 7억 선에 이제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광명 사거리역 인근의 광명 한진타운 아파트 27년차 된 아파트는 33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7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주변이 이제 신축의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선다고 하더라도 84 타입이 12억 원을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분양시장이 좀 좋다 보니까, 그리고 핵심적인 입지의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오다 보니까 이 분양가 산정이 조금 다소 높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서 살펴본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의 분양가격이 높았죠. 만약에 분양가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제 공공주택이 50만 호가 공급이 되기 때문에 나눔형이라든가 선택형 그리고 일반형의 물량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지역들에서 이러한 주택가격이 낮은 물량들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 많은 회원분들하고 공부한 내용인데요. 저와 함께 지속해서 팬딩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미니 특강이라든가 그리고 부동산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은 이쪽이 이제 남쪽인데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대단지의 아파트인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동간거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좁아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대단지의 아파트 세대수가 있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를 통해 가지고 잘 운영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주변에 이제 광명 5구역이라든가 그리고 공공청사 그리고 소공원 그리고 인근의 광명시장과 광명초등학교까지 입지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그런 아파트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커뮤니티 센터를 보면은 이제 지하 1층에 스포츠 커뮤니티 센터, 그래서 피트니스 클럽, GX룸, 그리고 골프 연습장 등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에듀 오피스 커뮤니티가 있어서 공유 오피스라든가 파크 라운지, 그리고 독서실 같은 것들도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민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 1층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돌봄 센터라든가 패밀리 카페, 그리고 클럽 하우스 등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평면도를 타입별로 하나씩만 보면은 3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이 하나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현관으로 진입하게 됐을 때 주방이 있고, 그리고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평면도로 보여집니다. 4구 타입을 보게 된다면 two bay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이 두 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 공간이 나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현관으로 한번 꺾어서 들어오는 구조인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나쁘지 않은 구조로 보여집니다. 59A 타입 같은 경우에는 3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과 작은 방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이 상당히 좀 작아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 주방의 공간도 좀 협소해 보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좀 작아 보이고요. 이 드레스룸의 공간 그리고 파우더룸의 공간 있기는 있지만은 상당히 작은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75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베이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안방과 침실 1, 침실 2, 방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파룸이 없어 보이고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에 창고가 있고요. 주방에 팬트리 공간이 그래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기역자의 드레스룸 좀 작아 보이고요. 그래도 75A 타입 같은 경우에는 평면이 나쁘지 않은 구조로 보여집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에도 4베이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안방과 침실 1, 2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팬트리 공간들을 많이 놓아서 공간의 효율성 측면을 좀 보완한 것 같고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로 보여지네요. 방이 하나 없다는 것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84A 타입 구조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113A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세대가 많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안방하고 작은 방 2개, 그리고 추가적인 공간이 있고요. 또 여기에도 방이 있습니다. 양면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추가적인 공간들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이제 팬트리라든가 창고 공간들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측면에서 주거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평면도로 보여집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보게 된다면 1순위 자격 요건을 갖추셔야 되고요. 이제 경쟁이 발생을 했을 때 광명 2년 이상 100% 우선 공급을 합니다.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8호제곱미터 이하의 물량들은 가점제 40% 그리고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8호 초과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맞춰서 예치금을 납부해 놓으시면 청약 1순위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분양 일정을 보게 된다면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2023년 7월 31일, 그리고 1순위는 8월 1일, 그리고 2순위는 8월 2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8월 8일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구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5억 1,800만원, 그리고 4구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6억 7,700만원, 5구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이제 9억 원을 넘지 않는 선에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7호제곱미터는 10억 원이 조금 넘는 가격, 그리고 84타입 같은 경우에는 12억 7천만 원과 12억 1,900만 원, 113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8억 원이 되지 않는 가격에 분양가가 산정이 됐습니다. 이제 추첨제 물량 같은 경우에는 113제곱미터는 100% 추첨제, 그리고 이 이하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60%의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전체적으로 분양 가격이 조금 무거워 보입니다. 84타입, 국민평형인 84타입을 봤을 때 12억 7천만 원 상당히 높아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용인 플랫폼 시티 같은 경우에도 12억 원을 넘어갔고, 이 주변에 최근에 분양을 했던 아파트가 10억 원 정도의 분양을 했는데 무려 얼마 되지 않는 기간 동안에 2억 원이 넘게 분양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분양 성적들이 좋기 때문에 분양 가격을 높게 책정을 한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아파트의 이제 청약 경쟁률이 얼마나 나올지 저는 이제 궁금하고요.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은 돈을 주고 이제 청약 신청을 하기보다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공공주택이 앞으로 50만 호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런 물량들을 좀 관심 가지고 보게 된다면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저가 운영을 하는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 그러한 것들을 같이 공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소형 평형의 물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물량이 많다는 것은 조합원분들이 이 물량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소 가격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입지가 우수하기 때문에 세대가 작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 평면이 좋은 물량들은 관심을 갖고 보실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비싼 이런 아파트 물량들을 너무 공격적으로 청약할 필요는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저렴한 물량들이 지속해서 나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판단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물량 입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좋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이 물가 상승률만큼 오를 수 있는 여지는 있지만 이미 많이 오른 분양 가격 때문에 이 상승의 폭의 제한이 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현장에 가셔서 입지도 한번 살펴보시고 자금 여력을 좀 확인하신 후에 청약을 신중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광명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분양 가격이 지속해서 계속 오르고 있어요. 너무나 많이 오르고 있고, 그리고 어쩌면은 앞서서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이 승자로 계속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저렴한 아파트의 물량들이 어디에 공급되는지 한번 좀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알맞은 계획에 따라서 내 자금 여력에 맞게 내 집 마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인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